저한테 자존감이 생겼던 계기는 그렇게 치열하게 아나운서 준비를 하면서 나 자신과의 싸움이 좀 있었던 거? 그러면서 내가 뭔가를 조금씩 혼자 해나가기 시작했잖아요. 처음에 혼자 바깥도 잘 못 나가던 애가 헬스클럽 가서 3개월 결제하고 오는 것도 저한테는 큰 도전이었어요. 근데 그런 게 하나하나 쌓여가면서 아, 뭐 세상 좀 못할 게 없는데? 다른 사람들이 안 알아주면 어때? 라는 생각을 조금 조금씩 하면서 자존감이 쌓여가고, 그래서 1차에 떨어지던 게 막 2차에 붙으면서 나도 할 수 있네라는 그런 자신감. 성공 경험이 인생에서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
본인이 나를 제일 많이 사랑해야지. 다른 사람한테도 얘기하고 당당할 수 있지. 다른 사람과 비교하고 나는 내 자신이 싫고 이러면 정말로 나를 지켜줄 사람은 아무도 없어. 본인이 내가 뭘 하고 싶어 하는지, 뭘 할 때 제일 기분이 좋은지 그런 걸 정말 잘 아는 사람이 상대방도 잘 안다니까? 당당해지고 그거 하나만으로도. 왜냐? 나한테 확신이 있으니까. 내가 뭘 좋아하는지, 나는 뭘 잘하는지, 약간 나의 장점이랑 나를 사랑할 수 있는 이유들을 계속 찾아봐. 분명히 있어.
슬럼프예요? 잘 안 돼요? 그럴 땐 계속 얘기해요. 넌 할 수 있다. 너가 짱이다. 스윙스가 가장 자주 들었던 말이 뭐냐면 너 뭔데 이렇게 그 근거 없이 자기를 믿냐 이랬어. 근자감이란 말 있잖아요. 근거 없는 자신감 맞죠? 그럼 자신감이 뭔데? 나를 믿는 마음. 나를 믿는 건데 왜 근거가 있어요? 미디어에서 저를 어떻게 표현하는지 저도 대충 알지만 내가 알 바가 아니에요. 난 더 이상 두렵지가 않아요. 내가 그들이 정한 미로 살고 있어요? No. 집안이 센 사람이요? No. 우리 아버지는 미국에서 청소를 많이 하셨고 우리 어머니는 세탁소에서 많이 일하셨어요. 난 그분들이 세상에서 제일 자랑스러워요. 그냥이란 말이 진짜 멋있는 거예요. 근거 없이 자기를 믿고 여러분들의 권리, 자격, 그건 내가 만드는 거예요. 어떻게? 그냥 저스트.
어렸을 때 있잖아. 해보고 싶은 거 많이 해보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. 그때그때 10대면 10대 하고 싶은 것들, 20대면 20대 하고 싶고, 30대면 30대 하고 싶은 것들 연소해야 돼. 그래야 그름이 안 남으니까. 후회가 남는다고, 안 해보면.
하고 싶은 걸 해야 될까요? 아니면 내가 잘하는 걸 해야 될까요? 너무 바보 같은 질문. 이 문제에서 오답은 하나야. 뭘 해야 될지 몰라서 아무것도 안 하는 거. 그건 오답인데, 예를 들면 난 이거 하나에 빠지는 게 너무 좋아. 그럼 하면 돼. 여러 개 하는 게 좋아. 그럼 하면 돼. 안 하는 게 문제야. 에너지를 쓰느냐의 문제지 그 에너지를 어디에 쏟느냐는 나는 인생의 질문이 아닌 것 같아. 계속 하고 싶은 게 많은 삶이 나는 되게 멋있는 삶인 것 같아. 그리고 이거 해볼까라고 한 거에 대부분은 다 해도 되고 할 수 있고, 보통 안 하는 이유가 시간하고 돈 때문인데, 생각해보면 시간도 만들 수 있고 돈도 만들 수 있어. 왜냐면 내가 돈으로 못할 거였으면 아예 상상조차 안 하거든. 내가 하고 싶은 거는 대부분 어떻게든 할 수 있는 것들이야.
태어날 때 가난한 것은 내 잘못이 아니지만 죽을 때 가난한 것은 내 잘못이요. 태어날 때 불행한 것은 내 잘못이 아니지만 죽을 때 불행한 것은 내 잘못이다.